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이티생존입니다. 오늘은 음, 라이츄 브레이크 해볼게, 어, 한번 뜯어볼 건데요. 어, 홀로카드 세 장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판매 가격은 오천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밑에서부터 뜯을게요. 그리고 나중에 소개하고. 뜯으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츄 브레이크 공격력 백삼십이고요. 브레이크 진화 전에 라이츄가 가진 기술 특성, 약점, 저항력, 후퇴를 이어받습니다. 그랜드볼트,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는 모두 trash한다. 놓고요. 그리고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홀로 카드가 세 장 포함되어 있다고 했죠? 세 장. 라이츄, 라이츄, 피카츄, 피카츄, 매더, 탕구리, 꾸꾸리, 꾸꾸리, 메꾸리, 레벨볼, 박사의 편지, 버디버디 레스큐, 상처약, 크래쉬 해머, 어이구, 타운맵, 포켓몬 교체, 낚시꾼, 사나, 풍란, 특수에너지, 그리고 또 특수약간 전기, 특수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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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격투, 격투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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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투에너지 이렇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홀로 카드가 세 장 들어있다. 또 찾아볼게요. 한 장, 두 장. 어? 그게 제가 지금 어디 좀 가야 돼서 영상을 좀 빨리 마칠 건데요.
네. 세 장이 되는데 두 장이 들어있네요. 라이츄 두 개입니다. 라이츄, 또 라이츄. 네. 그리고 브레이크 라이츄까지 이렇게. 그랜드보드가 공격력이 무려 백칠십이에요. 네. 공격력이 백칠십, 백칠십이라고 돼 있고, 그리고 제가 다른 것을, 제가 심콩 카드를 샀는데요. 어, 제가 그냥 좋아해서 사는 게 아니라 그 스쿨 서점에 가니까 그 심콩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그 다섯 장에 천 원입니다. 처음에는 제가 메가 가디안 나왔고요. 메가 가디안, 그리고 리자몽 이렇게. 그리고 이런 건 다 소개해드릴 필요가, 아, 디안씨 제가 또 있었는데 이벨타르 타르도 있고요. 제가 이제 추첨을 통하, 추첨을 통하거나 아니면은 그 뭐지, 아, 일단 여기 놔두고, 추첨을 통하거나 그 댓글을 통해서 달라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주소를 보내주세요. 택배로 드릴 테니까 저희 아빠가 해주실 겁니다. 이벨타르 하나 더 있네요. 이렇게 대됐네. 이렇게 있습니다. 메가가디안 두 장 했습니다. 그리고 저 다음에는 더 잘 올릴게요. 지금 제가 카메라가 아니고 그 핸드폰으로 찍기, 찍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좀 못한다고 말해주지 마세요. 여기 전부 다 그 전기 속성들이네요. 전기 그거 샀으니까요. 서포트도 전기에 관한 서포트가 있고요. 아이템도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메, 이 메가가디안 두 개 있었죠. 그리고 이번엔 제가 이, 이 이엑스들인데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죠. 일단 고무줄을 뜯을게요. 자, 메가 켄카, 메가 레쿠자, 그리고 레쿠자 그냥 이엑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가 헬가, 대짱이, 메가 대짱이, 메가 파피코린, 뮤, 블랙 큐레무, 까꾸리, 공격력이 백팔십입니다. 이름 괴상하게 생겼는데, 제크로무, 큐레무, 거북왕, 펄기아, 디아루가. 제가 이거 디아루가가 진품인데 그, 그, 이게 흘렁해가지고요. 그래서 스티커를 쬐습니다. 그리고 제르냐스, 핫삼, 지가르데, 레지락, 레지락, 다크라이, 파피코리, 삼삼드레, 보스 로라, 에브이, 리피아, 주피썬더의 뭔가가 있습니다. 여긴 기본 캐릭터죠. 뮤, 뷰티플라이. 아끼는 거 파워 메모리가 두 장 있고요. 그리고 상처약 삼십 회복하죠. 그리고 파피코리 소울링크까지. 일단 파피코리를 세트로 둘게요. 파피코리아 이렇게 하고, 그리고 메가 파피코리에다가 의자, 의자구나. 이렇게 해서 이쪽, 이쪽 뒤에다가 이렇게 놔둘게요. 일단 소개는 다 해드렸습니다. 어, 제가 이제 브레이크가 처음으로 한 장 샀는데요. 가격이 좀 비싸네요. 아, 초딩이라서 돈에 좀. 네. 그래서 지금은 제가 방금 학원을 갔다 왔어요. 네, 그래서 지금 스쿨 서점, 그때 스쿨 서점에 가서 지금 영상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지금은 제가 어디서 또 그 좀비고 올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못 올렸습니다. 그, 첫, 그 제가 좀 바빠서 죄송합니다. 좀비고 올린다고 했는데 지금 올리겠습니다. 여기 고무줄로 다 묶었습니다. 자, 역시나 라이츄 백칠십 라이츄 박스였습니다. 안녕.